지난 한 주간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대속죄일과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연합하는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첫 열매의 삶을 잘 사셨습니까? 혹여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대속죄일을 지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연합하는 삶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첫 열매의 삶을 사는 것이라는 제 말이 여러분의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아도 여러분의 마음을 믿지 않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셔서 제가 전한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전인구원을 얻은 이후에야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대속죄일을 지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연합하는 삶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첫 열매의 삶을 사는 것임을 성령님께 배워서 알았습니다. 제가 전인구원을 얻기 전에 성령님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대속죄일을 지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연합하는 삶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첫 열매의 삶을 사는 것임을 알려주셨다면 제가 이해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제가 1988년에 거듭났을 때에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무엇인지조차 몰랐습니다. 조금 성장하니까 성령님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때 성령님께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무엇인지를 물었어야 했는데 제 마음을 믿는 미련함으로 인해 나름대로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교회에 열심히 다니고 십일조하고 감사헌금 드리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전도하고 봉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렇게 교회 열심히 다니고 십일조하고 감사헌금 드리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전도하고 봉사하는 것이 제게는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열심히 이런 삶을 살았겠습니까? 이렇게 열심히 이와 같은 삶을 살면서 제 나름대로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성령님이 어느 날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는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또 얼마나 열심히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려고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아무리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려고 노력해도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주님, 제가 아무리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려고 노력해도 안 됩니다 하고 절규했을 때 성령님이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내 말과 행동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느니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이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실을 모르고 제가 스스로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려고 노력했다는 것이 허탈과 함께 웃음이 나왔습니다. 이때부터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는 것이 얼마나 쉬웠는지 모릅니다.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이 발견되면 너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는데 왜 역사하는 거야? 떠나갈지어다 하면 그냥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래도 안 되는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계속해서 이 싸움을 하면 나중에는 다 없어지겠지 하는 제 마음을 믿었기 때문에 열심히 이 싸움을 하는데 5년, 10년, 15년, 20년이 지나도 안 되는 것이 남아있어서 결국에는 절망하고 포기한 것입니다. 이때 성령님이 어떤 깨달음을 주셨는지 아십니까? 바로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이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제 자신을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려고 한 주체가 주님이 아니라 바로 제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제 마음으로 제 자신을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20년이 넘도록 이 싸움을 해도 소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곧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을 얻은 이후에는 이 싸움을 주님의 마음으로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과 전인 구원을 얻은 이후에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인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을 곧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는 것을 주님을 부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을 부르기 위해서는 항상 깨어 있어서 주님을 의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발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종 제가 깨어있지 못함으로 주님을 의식하지 못하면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으로 인해 상대에게나 제 자신에게 망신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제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나가는 과정을 들었는데 잘 이해하셨습니까? 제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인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을, 곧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여기에서 나오는 제 말과 행동을 부인하는 것을 주님을 부르기만 하면 되는 단계까지 이르렀더니 비로소 성령님이 예수님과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바로 대속죄일을 지키는 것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는 삶이 바로 대속죄일을 지키는 것임을 알려주시기 위해 제 믿음의 분량에 맞추어 계속해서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아셨습니까? 이것은 마치 부모님이 자녀들의 연령과 시기에 맞추어 교육을 시키는 것과도 같습니다. 유치원에 들어갈 아이를 중학교에 넣는 부모가 없듯이 성령님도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에 맞는 교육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곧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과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았다면 성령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교육을 시키실까요? 바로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대로 듣는 대로 행하지 않는 교육입니다. 이 교육을 잘 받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어렸을 동안에는, 곧 육체와 혼에 속한 크리스찬일 때에는 성령님이 보는 대로 듣는 대로 행하는 것을 통해 교육을 시키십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보아야 알 수 있고 들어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는 다 보여야 알 수 있고 들어야 알 수 있는 이성적인 것입니다. 이때는 이성으로 이해가 되어야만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으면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아멘. 육에 속한 사람은 육체와 혼에 속한 크리스찬입니다. 이들은 아직 이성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의 일이 미련하게 보이고 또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많은 크리스찬이 예수님의 동정녀 잉태나 탄생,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심, 오병이어의 기적, 죽은 자를 살리심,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 부활, 전인구원, 휴거, 그리스도의 심판대, 어린 양의 혼인잔치, 7년 대환란, 천년왕국, 백보좌 심판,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와 귀신들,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태어나서부터 배워서 형성된 자기 이성하고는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이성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을 들으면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곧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과 몸의 구원인 성령 충만을 받아 신령한 크리스찬이 되셨다면 아닙니다. 도리어 이성으로 이해를 해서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성을 초월하여 은혜를 받습니다. 분명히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영으로 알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알아진 것을 이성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분명히 말씀을 들을 때는 깨달았는데 무엇을 깨달았는지 이성으로 설명을 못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성장하면 영으로 알아진 것을 이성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으로 알아진 것을 제가 이성으로 깨달아 여러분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제 설명을 듣고 이해가 된다면 여러분은 신령한 크리스찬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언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영으로 알아진 것을 제가 이성으로 깨달아 여러분에게 설명하는 것은 성령님이 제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령한 크리스찬이 아니라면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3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선물들을 말하되 사람의 지혜에서 배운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로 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령한 것을 가지고 신령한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사람의 지혜에서 배운 말로 설교를 한다면 육체와 혼에 속한 크리스찬은 이성적이기 때문에 잘 이해하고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로 설교를 한다면 육체와 혼에 속한 크리스찬은 이성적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고 그래서 은혜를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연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에 속한 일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이런 일들이 어리석은 일이며 이런 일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일들은 영적으로만 분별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에 속한 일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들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에 속한 사람, 곧 이성적이고 육체와 혼에 속한 크리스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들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때 이런 일들이 어리석어 보이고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고린도전서 2장 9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말씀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게 하시는 사실을 믿습니까? 왜 그런 것입니까? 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까? 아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50년 동안을 한 번도 목욕한 적이 없고 옷을 빤 적이 없는 귀신 들린 자가 입을 맞추려고 여러분에게 덤비는 것과도 같습니다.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대로 서서 귀신 들린 자와 입을 맞추겠습니까? 이럴 분은 한 분도 없으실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여러분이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곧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과 하나가 된 새 마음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사야 6장 8절로 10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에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으로 둔하게 하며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왜 이사야에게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고 하게 하신 것입니까? 먼저 이 백성이 누구입니까? 애굽에서 400년 동안 노예로 살다가 어린 양의 살과 피로 출애굽하여 거듭남의 예표인 홍해를 건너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배우고 성막을 짓고 40년 동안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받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 길갈에서 성령 세례의 예표인 할례를 받고 유월절을 지킨 후에 여리고를 함락시키고 가나안을 점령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아브라함의 자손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사야를 통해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고 하게 하신 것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 백성의 마음으로 둔하게 하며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염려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 것입니까? 왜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을까 염려하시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의 더러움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모세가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죽기 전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신명기 31장 16절로 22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열조와 함께 자려니와 이 백성은 들어가 거할 그 땅에서 일어나서 이방 신들을 음란히 쫓아 나를 버리며 내가 그들과 세운 언약을 어길 것이라.
그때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임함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뇨 할 것이라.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을 쫓는 모든 악행을 인하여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쳐서 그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날에 나는 그들의 상상하는 바를 아노라.
다 같이 시작. 모세가 당일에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쳤더라. 아멘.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이방신들을 음란히 쫓아 하나님을 버리며 하나님이 그들과 세운 언약을 어긴 것입니다. 왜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 잘 먹어 배부르고 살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을 멸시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것입니다. 여러분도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를 받은 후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 잘 먹어 배부르고 살쪘기 때문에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을 멸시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지는 않습니까? 애굽으로 돌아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더 이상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할 것입니다. 더 이상의 영적인 깨달음은 없다는 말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의 심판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9장 39절로 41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다 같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심판이 무엇입니까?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을 심판하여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보게 하는 것을 심판하여 소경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합니다. 즉 이성으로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성이 도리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자기가 소경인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보지 못하게 하는 이성을 심판하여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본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즉 이성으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가 소경인 것을 모릅니다. 자기는 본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본다고 하는 이성을 심판하여 보지 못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보지 못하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보는 자들입니까? 부디 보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을 주님을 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듣지 못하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듣는 자입니까? 부디 듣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주님을 통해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마음으로 생각하는 자들입니까? 부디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을 주님을 통해 마음으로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전인 구원의 믿음을 얻은 후에 온유하고 겸손해졌을 때입니다. 그래서 전인 구원의 믿음을 얻은 후에 이런 일들을 겪은 것입니다. 이사야 6장 11절로 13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멀리 옮기워서 이 땅이 가운데 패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다 같이 그 중에 10분의 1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키움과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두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아멘. 여러분 안에 모든 것이 멸해지고 황폐해지고 여러분 안에 그루터기인 거룩한 씨만 남겨질 때 여러분은 눈으로도 보게 되고 귀로도 듣게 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게 되는 시온의 그루터기인 거룩한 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을 전인구원의 믿음까지 하나님이 은혜로 주셨단 말이에요. 이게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떤 일들을 겪었냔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그들이 이방 신을 섬기는 것이에요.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요? 징계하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들에게 하는 말씀이 뭡니까? 너희는 눈이 있어도 이제 못 본다는 것이에요. 예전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는데, 하나님의 깨달음을 얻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다 이해가 됐는데 어느 순간부터 눈으로 봐도 모른다는 것이, 귀로 들어도 못 듣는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성으로는 알 수 없다는 것이에요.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들은 이성을 초월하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어렸을 동안에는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성으로 아는 걸 통해 은혜 받는 게 맞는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마음에 할례가 되고 주님 마음이 됐어요. 그러면 아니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지 못해야 돼요.
이제 귀로 들어서 듣지 못해야 된단 말이에요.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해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도들에게 알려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대로 듣는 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무엇을 보는 것, 보고 행하는 게 뭡니까? 이성이란 말이에요. 무엇을 봐야지 알 수 있고 들어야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도들은 안 해요. 우리는 보는 대로 행하지 않고 듣는 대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이에요. 이 믿음은 뭐예요? 주님만이 줄 수 있는 것이에요. 성령을 통해서만이 우리에게 얻어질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의 믿음에서는 뭐예요? 영적인 말씀을 들음으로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주님께 배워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말씀은 저도 성령을 통해 깨달음을 얻어서 제 이성으로 이해를 해서 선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의 이성으로는 들을 수가 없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요? 이건 성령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라면 여러분이 이성으로 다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성으로는 들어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옳죠. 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성을 통해서 제가 전하는 말씀을 이해한다면 이건 말이 되지 않는 얘기란 말이에요. 안 돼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누가 줘요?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아는 것은 성령이 알아지게 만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설교를 들을 때 알아졌어요. 성령이 알려줬어요. 영으로 깨달은 것이에요. 근데 이성으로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은혜는 받았는데, 아니 목사님 내가 굉장히 은혜 받았어요. 근데 은혜 받은 게 뭔지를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왜? 아직 이성으로는 캐치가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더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이성도 알아지는 거예요. 영으로만 알았던 이 말씀을 이성도 이제 이해가 되니까 뭐예요? 이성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일들을 다 지금 겪고 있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때가 그래서 그래요. 마지막 때가 가까웠는데 마지막 때 젖 먹이는 자에게 화가 있다 그래요. 제가 여러분에게 젖을 먹일 수는 없어요. 왜? 지금 마지막 때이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장성한 자들에게 밥을 먹여야 돼요. 단단한 음식을 먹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건 뭐예요? 성령을 통해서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어린 양을 어떻게 먹으라 그래요? 불에 구워 먹으라는 것이에요. 물에 삶아 먹지도 말고 날걸로 먹지 말라는 거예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성적으로 먹지 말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물에 삶아서 먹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학문을 가입해가지고 그걸로 이성적으로 이해한 학문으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먹지 말라는 거예요. 불에 구워 먹는다는 게 뭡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불로 깨달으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내 안에 있는 성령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게 더 장성한 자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이성을 즐겁게 하지 않는, 이성으로 만족시키지 못하는 말씀을 줘도 여러분들이 뭐예요? 마음만 열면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마지막 때는 어떤 일이 있는다 그랬습니까? 자기 귀를 즐겁게 하는 많은 스승을 찾는다는 것이에요. 내 귀를 즐겁게 한다는 게 뭡니까? 내 귀에 들리는 말씀을 찾는다는 것이에요. 이거 다 이성적인 것이란 말이에요. 이거 다 육체에 속한 크리스찬들이에요. 신령한 자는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이성으로 이해가 안 돼도 그냥 마음을 열고 있었더니 성령이 그냥 알아지게 만드는 것이에요. 지금 내가 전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알아나간다는 건 성령이 안에서 역사하셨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에게 역사해요? 여러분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져 있으면 성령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겸손한 자가 은혜 받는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해 남아있는 시온의 그루터기인 거룩한 씨가 되어 여러분의 눈은 봄으로, 귀는 들음으로, 마음으로는 생각함으로 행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시온의 그루터기인 거룩한 씨가 되기 위하여서 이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했다는 이 말씀이 생명이 돼서 이제 주님을 온전히 의뢰함으로 주님이 보여주신 걸 보고 주님이 들려주신 걸 듣고 주님이 생각을 주시는 걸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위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